인터넷 사용자가 어떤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할 때, 예를 들면 내가 이투스에 접속을 하려고 해. 이때 사용자를 위조 사이트로 접속시키는 거다. 이투스로 난 분명히 이투스로 접속을 했는데 딱 클릭을 했는데 이상한 데로 넘어가는 거야. 막 어? 뭐 있지? 주로 이제 저기 좀 저기 하는 <laughs> 저걸 어?
뭘요?
아니 주로 잘못 이게 스푸핑이 일어나는 게 난 분명히 이투스를 눌렀는데 이상한 좀 야한 사이트로 가버리는 거야. 그래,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잖아. 그럼 어떻게?
구경.
그 영상을 봐야죠. <laughs> 원래는 이투스의 영상을 보려고 했지만 어떻게 하겠어? 글로 갔는데. 그러면 그 영상을 봐야지. 그게 예의지. 스푸핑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겠냐. <laughs> 이런 얘기. 그렇죠? 근데.